최근 유명 작곡가 윤명선이 신예 가수 송가인을 위해 특별히 새롭게 작곡한 음악이 발표되었다. 이 곡은 윤명선에 의해 송가인에게 전달된 가치 있는 선물로 여겨지며 송가인이 참여한 권위 있는 가수 대회에서의 승리 직후에 창작되었다는 점에서 그 의미는 더욱 깊다. 이는 단지 두 예술가에게만 중요한 사건이 아니라 넓은 음악 팬 커뮤니티에게도 상당한 의미를 지니는 순간이다. 이 새로운 곡에 대한 소식은 음악 커뮤니티 내에서 급속도로 퍼져나가며 다양한 예측과 높은 기대를 불러일으켰다. 송가인의 다가오는 첫 공연이 이 새로운 곡과 함께 방송될 예정이라는 소식은 이들의 합작이 단순한 공연을 넘어 예술적인 혁신과 창조적인 재능의 결합을 보여줄 기회가 될 것임을 암시한다. 이러한 기대는 단지 송가인의 목소리와 윤명선의 음악적 창조력이 어우러질 때 생기는 특별한 음악적 효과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것은 또한 이 협업이 어떤 새롭고 독특한 창조물을 세상에 선사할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낸다. 송가인의 재능 있는 목소리와 윤명선의 창의적인 음악 간의 결합은 음악 세계의 특별한 주목을 받고 있다. 윤명선의 새로운 작품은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의 결합을 넘어 청중에게 깊은 감동과 인상적인 음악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 두 예술가의 협력은 음악 산업 내에서 다른 젊은 예술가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것으로 보여지며, 이는 창의성과 혁신을 통해 예술가들이 자신만의 독특하고 감동적인 작품을 창조해내는 데 기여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이러한 협업의 결과로 예상되는 송가인의 첫 번째 공연은 음악 커뮤니티 전체의 큰 기대 속에 준비되고 있다. 윤명선의 새로운 음악과 함께 이루어질 이 공연은 단순히 멋진 무대를 넘어 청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두 예술가의 경력에 새로운 진전을 가져올 것으로 전망된다. 이 특별한 순간은 음악이 단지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감성을 자극하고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예가 될 것이다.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윤명선과 송가인의 협업이 단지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사건임을 알 수 있다. 이들의 작업은 예술적 가치와 창의력이 어떻게 사회적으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개인과 커뮤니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음악이라는 보편적 언어를 통해 이들은 각자의 재능을 통해 세상에 새로운 빛을 발하고 있다.